방송인이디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디스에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예, 오늘의 에피소드로다가 돌아오게 됐습니다. 과거에 제가 겪었던 에피소드를 가끔씩 방송에서 얘기를 할 건데요. 디스 토론의 원래 주제가 이제 디스 에피소드였거든요. 그 에피소드에서 생긴 일을 이 부분은 좀 잘못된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좀 하면서 이제 나중에 디스 토론으로 발전을 한 건데, 제가 그 지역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제가 뭐 타 지역에 가서도 뭐 식사를 한 적이 있으니까, 예. 그 이마트 어떤 그 음식점 뭐 푸드 있잖아요. 뭔 뭐 지금 이름은 잘 기억, 뭐 돈가스도 팔고 뭐 짜장면도 팔고 뭐 이런 푸드 있잖아요. 거기를 갔는데 어느 날, 그러니까 원래 거기 알바생이 없어. 알바생이 없는데 그날따라 알바생이 있는 거야. 어. 근데 거기서 이제 부모님 두 분하고 내가 식사를 하는데 거기 다 아주머니고 그 남자애 한 명 젊은 애가 한 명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먹으려고 이렇게 물건을 직접 가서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이게 가지러 가서 이렇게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나는 머리카락이 좀 길 때였어요. 예. 그래서 봤는데 부모님 먹는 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 먹는 거에 굉장히 좀 짧은 머리카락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내가 이- 이런 걸 잘 얘기를 안 해요. 국밥집에 가더라도 이게 뭐 돼지털이 나고 머리카락이 나와도 그냥 빼고 먹지 이거를 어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런 식으로 장사하면 되겠어? 뭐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빼고 먹는데 그날따라 이제 부득이하게 좀 가게 됐는데 왜 그러냐면은 제가 어린애다 보니까 이게 실수로다가 뭐 머리를 턴다든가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왜냐면은 제가 거기를 뭐 한 번만 가고 다시는 안 갈 때가 아니니까 또 이, 뭐 이런 일이 또 발생하면 또 내 기분이 또 더러우니까 그걸 <laughs> 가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이거 머리카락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얘가, 난 보통 아 제가 생각한 그것도 사람들이 들으면 영업방해가 되거나 조금 창피할까봐 내가 조용하게 여기 그 뭐 머리카락이 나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 근데 나는 그러면 아, 아 죄송합니다, 이 새로 바꿔드릴게요, 죄송해요 뭐 이럴 줄 알았어 나는. 근데 갑자기 딱 봐. 아무 말 없이 봐. 그러다가 갑자기 손가락을 딱 들어, 두 개를. 이때부터 좀 불안했어 나는. 어, 식은땀이 좀 났어. 어. 딱 내 먹을 거에다가 그릇에 손이 딱 가서 머리카락을 빼. 그러고서 만약에 드세요 이랬으면은 죽방을 때렸을 거야.
<laughs> 어, 만약에 그렇게 하고서 이제 드시면 되겠네요 이러면 아마 죽방을 때렸을 거야 내가. 어. 어, 정말 힘들게 참았는데 왜 참을 수가 있었냐. 이것도 근데 잘못된 건데 빼고서 자기가 봐. 보고서 머리카락이 맞아. 이거 지 거야. 어. 지도 직감한 거야. 왜냐면 다 주방 아주머니들인데 아주머니들은 머리카락이 다 길어. 물론 이제 짧게 어떻게 어, 짧은 부분이 뜯어졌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기엔 너무 짧아. 이건 뭐 최소 뭐 어, 눈썹 내진 코털 같은 그런 느낌이야. 어. 뭐 자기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간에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아 죄송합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릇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보고서 아 이건 머리카락이네, 내 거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다는 말이 바꿔드릴까요? 당연히 바꿔야지 이 자식아. 어? 네 손가락 쳐는 거를 그럼 처먹으란 얘기야? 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요즘에도 그런데 한 번 화를 내면 좀 심하게 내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이제 이거를 보고서 아 죄송합니다 바, 바꿔드릴까요 하면은 이거를 아, 아니에요. 그냥 이제 뭐 이 뭐 제가 여기 자주 올 텐데 똑같은 일이 반복되면은 저도 이제 좀 비위가 상할 수 있으니까 또 말씀드린 건데 기분 상하셨으면 죄송해요. 이렇게 좀 잘 끝내려고 간 건데 왜냐하면 거기 한 번 먹고 말 때가 아니야. 배고플 때마다 난 거기 가서 먹는단 말이야. 거기에서 이렇게 마트니까 이마트니까 거기서 장 보다가 배고프면 거기서 먹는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갑자기 스팀이 좀 돌았는데 어차피 내가 이거 먹으려고 한 거니까 어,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좀 기분이 더럽긴 한데 그냥 아 아니다 아, 그냥 먹을게. 어 기, 기분 나빠가지고 처음에 존댓말 했다가 갈 때는 내가 반말했어요. 아니 갈게. 어 그냥 먹을게. 어 이렇게 하고 갔어요 내가. 어 지금도 얼굴이 좀 빨개졌는데 그런데 거기서 끝났으면은 괜찮아. 사실 나 쿨한 사람이야. 용서해줘. 어, 용서해준단 말이야. 근데 계속 지나갈 때마다 걔가 거기 알바생이니까 내가 그 마트에 장 보러 오면은 마주칠 거 아니야. 마주치는데 마주칠 때마다 계속 쳐다보는 거야. 그러면 나는 아 얘가 내가 좀, 어, 조금 너무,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했어. 그때 당시에는 뭔 생각을 하냐면, 아, 얘가 그때 당시에 자기가 좀 미안해가지고 사과를 하려고 하는구나. 또는, 아, 얘가 인사를 하려고 하는가 보구나. 이러고서 딱 봤어. 봤는데 계속 이러고 쳐다보고 가. 이러고 이러고 계속 쳐다보면서 가. 어. 지 볼일 보려고 화장실 갈 때도 이렇게 쳐다보면서 가. 어. 같이 화장실에서 만났어. 만났을 때도 손 씻으면서 이렇게 쳐다봐. 어. 야, 보통 사람이면 한 죽방을 한 세 대는 때렸을 거야, 최소. 아무리 인내심이 좋아도. 어.
근데 싸우려고 내가 마트에 장 보러 간 것도 아니고 내가 뭐 갑질하려고 뭐 마트에 장 보러 간 것도 아니고, 어. 상대방이 그 설명을 해주면 이해하는 뇌가 있어야 되는데 걔는 이해를 하는 뇌가 없는 거야. 그래서 방법은 때리는 건데 또 때려봤자 나만 손해를 보니까 뭐 얘기를 안 했는데 그 다음에 결국에 잘렸어. 어, 나 그럴 줄 알았어. 어. 지금 시청자분들이 다 아셨을 거예요. 걔 결국엔 잘렸겠구나. 어, 왜냐면 그런 생각으로는 알바가 아니라 어, 어느 직장에 가도 잘릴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 뇌를 가지고서는 예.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이렇게 좀 얼굴이 어, 빨개질 정도로 굉장히 좀 혈압이 오르는 <laughs> 이야기였는데 너무, 난 너무 기겁한 거야. 사실 내가 그렇게 뭐 깔끔 떠는 성격도 아닌데 내 음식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거를 뺀다는 게, 그러고서 바꿔드리겠습니다도 아니고 바꿔드릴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야, 이거는 참, 어, 그냥 먹어 이랬으면 진짜 나갔을 거야. 나, 어, 아무리 내가 인내심이 좋아도 그때는 죽방이 나갔을 거야. 어, 그나마 걔는 다행일 거야. 그걸 알고서 이제 바꿔드릴까요로 뭐 말을 바꿨을 수도 있지만, 예. 뭐 시청자분들도 아마 이런 경험이 한 번씩은 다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가 참아야지 뭐 착한 사람이 참고, 어, 좀 멍청한 사람들이 어, 그런 실수를 하는 거니까 우리가 뭐 그러려니 하고 뭐 근데 맨날 가서 밥 먹을 때마다 그러면은 사실 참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럴 경우에는 뭐, 어, 좀 큰 소리를 낸다든가 뭐 이렇게 경찰에 좀 신고를 해야지. 그것도 어떻게 보면 범죄 행위니까 계속 뭐 음식 먹을 때마다 뭐 머리카락이 <laughs> 나오면은, 어, 그것도 내가 왜 다시 해- 어, 그건 다시 바꿔주세요. 이 얘기를 안 한 가장 결정적인 부분은 뭐냐면은 그 안에 계신 아주머니들이 뭔 죄냐는 얘기야. 그, 어, 계산대에 있는 그 알바생 개자식 때문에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어, 돈은 돈대로 더 나가잖아. 그래서 내가 그냥 먹어드린 거예요. 예. 자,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
방송인이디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정의는 언제나 디스에게.